창세기 25장, 그 다음 비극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창세기 25장 27절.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인 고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종용한 사람인 고로 장막에 거하니. 예. 이삭에게 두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하나는 에서고 하나는 야곱입니다. 간발의 차이로 에서가 장자가 됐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가면서 27절에 말한 대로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 되고 야곱은 종용한 사람인 것으로 고로 장막에 거했다고 했습니다. 세월이 흘러가면서 나중에 어떤 이렇게 불행한 일이 벌어졌냐 하면은 에서가 이제 사냥하러 갔다가 아무것도 먹지 못했던 것 같아요. 먹는 것밖에 지금 안 보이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때 야곱이 맛있는 팥죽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형 에서가 아주 기진맥진해서, 야, 동생아, 그 팥죽 좀 먹자. 형님, 맨입으로는 안 돼요. 장자 명분 내게 파소. 그전부터 팔아라 팔아라 해도 안 파는데 내가 이 맛있는 팥죽 얼마든지 줄 테니까 팔으라고. 그러니까 에서가 뭐라 했습니까? 내가 죽게 되었으니 장자 명분이 내게 무슨 필요가 있느냐 하고 장자 명분을 팔라고 했는데 말로 안 되고 맹세까지 하셔. 그래서 하나님께 맹세하고 장자 명분 팔아먹었다고 말입니다. 이게 정말 비극이 생긴 겁니다. 그 뒤에 봅시다. 32절. 에서가 가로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가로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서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김이었더라. 자, 에서는 팥죽 달라 그랬는데 야곱은 팥죽만 줬습니까? 떡과 팥죽을 줬습니까? 덤으로 그냥 떡과 떡까지 주니까 너무 좋아했던 것 같아요. 떡까지 주네. 맛있게 먹고 장자명분 팔아먹어 버렸습니다. 이게 좀 비극 중에 비극이잖아요.
그럼 여기에 이삭은 경건한 사람이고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리브가도 믿음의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그 경건한 부모 밑에 두 자녀가 자라면서 어째서 에서 같은 사람이 생겼을까요? 에서가 한마디로 얘기해서 부모 말을 충실히 안 들었습니다. 듣는 것처럼 보였는데 듣질 않았습니다. 사람은 영과 혼과 몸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은 바깥 세계를 추구할 수도 있고 내면 세계를 추구할 수도 있습니다. 에서는 자라가면서 익숙한 들사람이 됐으니까 바깥으로 뛰어다니면서 사냥하면서 짐 잡는 그쪽에다가 취미를 붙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익숙한 사냥꾼이 됐으니까 사냥에는 도 같은 사람입니다. 아주 익숙한 사냥꾼이 되고 나중에 에돔이란 나라 세우고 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외적으로 아주 탁월한 사람인 겁니다. 그래서 바깥에 자꾸 놔두다 보니까 이 세계가 점점 크게 보이고 이 세상에 한바탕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교훈할 때 어릴 때는 잘 듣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점점 바깥 세계가 커지니까 하나님과 관계는 점점 자기 인생에서 작은 것이 됐습니다. 아버지가 교훈하면 왜 이렇게 오늘은 설교 시간이 길까? 이거 빨리 끝나야 될 텐데, 그래야지 내가 토끼 오늘 몇 마리 잡고 노루 잡고 막 할 텐데, 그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교훈할 때마다 눈앞에 토끼가 뛰어다니니까 이게 머릿속에 들어오겠어요? 근데 야곱은 종용한 사람입니다. 마음이 차분하고 종용한 사람이니까 장막에 거하니까 생각이 많잖아요. 그래서 아버지 얘기를 듣고 생각하고 듣고 생각하고 하니까 이거 뭐 하나님 이게 보통 분이 아닌 거예요. 장자가 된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점점 더 알게 되면서 하나님과 하나님에 관한 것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생각할수록 이 장자 명분이 탐이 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축복을 점점 더 사모하는 사람이 됐습니다. 내가 조금만 일찍 태어났으면 장자가 되는 건데 야곱에게는 장자 명분이 점점 점점 큰 것이 됐고 그게 자기 인생 전체를 걸을 수 있을 만큼 중요한 것으로 됐고, 에서는 바깥 세계를 추구하다 보니까 장자 명분은 점점 점점 작아져서 장자 명분이 팥죽 한 그릇만도 못하는 아주 사소한 것으로 바뀌게 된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중요한 계기가 주어지고 죽게 됐을 때, 이거 안 먹으면 죽을 같은 그런 상황이 주어져도 장자명분은 팔 수 없잖아요. 죽어도 팔 수 없는 것들이 있는데 이걸 팔아먹는 거 봐요. 자, 그래서 에서는 정말 인생에 이게 비극입니다. 그런데 우리 시대에도 들사람이 많아집니다. 바깥 세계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바깥 세계에 너무나도 익숙하게 되고 신령한 것에 대한 관심은 점점 적어집니다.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에서가 되고 있습니다. 바깥 세계에 다 취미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신령한 것에 대해서, 영원한 축복에 대해서는 관심이 점점 없어집니다. 에서만 들 사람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시간 날 때마다 쇼핑하는 재미로 삽니다. 백화점 이곳저곳 다니면서 쇼핑하면서 이제 시간을 거기다 다 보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컴퓨터 속에 들어가서 사이버 세계 다니면서 거기에다가 시간 다 보냅니다. 어떤 사람은 돈 많이 벌어서 시간 날 때마다 세계 여행 다니고 관광 다니고 어디 구경 다니고, 어떤 사람은 다양한 취미 같은 활동을 하고 거기에다가 시간과 에너지, 정력을 다 들이잖아요. 어떤 사람은 영화에 취미 붙이고 어떤 사람은 텔레비전에 취미 붙여서 막 텔레비전 프로에 대해서 쫙 꿰고, 어떤 사람은 시간 날 때마다 막 별로 필요 없는 책들을 다 읽잖아요. 어떤 사람은 뭐 돈벌이 하는데 자나깨나 돈 많이 벌 생각하는 거예요. 일하지 말아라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이 세계를 크게 생각하고 눈에 보이는 것에 붙잡힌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집니다. 그런데 심지어 크리스찬들까지도, 거듭난 그리스도인들까지도 들사람식으로 되는 사람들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야곱은 종용한 사람인 고로 크리스찬들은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자기 인생에 대해서 신중하고 자기를 성찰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기의 구원 문제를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내가 바른 터 위에 세웠는지, 내 구원이 확실한지, 내가 바르게 신앙생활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자문해 봐야 되고, 과연 내가 지금 상을 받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인지, 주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과연 살고 있는 것인지, 내가 남은 생애를 어떻게 보낼 것인지, 이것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내 일상생활이 주님 보실 때 합당한지 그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